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아이돌!
아이돌!
아, 벌써 우리 주간 아이돌 하면서 네 번째 맞이하는 한가위예요. 우리 그 주간 아이돌 맏형으로서 네, 덕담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아픈 분들 없이 올 한 해도 무사히 잘 넘기시고요. 이제 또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예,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주간 아이돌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뭐 좀 마음 행복하게 가지시고. 예.
싸우지 마세요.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예. 예. 자, 우리 어, 본격적으로 우리 세 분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희!
꺼내!
밍아!
용이.
애니.
아,
알랑가 몰라 셋 중 하나.
아, 지금 전적이 우리 N군이 좋지가 않아요.
네, 아.
Mina 양이 이 주 연속 일 위를 했고요. 하영 양이 일 위 한 번 했죠.
네.
예.
어, 오늘만큼은 제가 꼭 일 등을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는 저한테 좀 취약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본인이 잘하는 부분이 있는데.
혹시 오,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지는 건데 져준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예. 정말 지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쵸. 정말 지는 거긴 한데 아무래도 여성 출연자분들이니까 좀 양보를 했죠.
예.
우리 같이.
그렇게 양보할 거면 다른 여성 그 아이돌분들한테 이 자리도 양보할 생각 없습니까?
아, 없죠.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다른 여성분들 여기 오면 너무 힘듭니다.
자, 이번 주 부전은 먼저 볼까요?
아, 미나, 미나코는 지하 삼.
짠! 지하 삼 층 연기의 여왕.
아, 이거 미나코지 뭐.
아, 이건 미라코다. 네.
이게 막 상황극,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면서 연기를
어.
아, 이거 미나코지.
하는데 되게 이제 그렇게 보여야 되는 거죠.
아, 이거 뭐 미나. 아, N도 연기했잖아요.
했어요?
네, 저도 드라마 연기를 했었죠.
반응은 어땠어요?
<clears throat> 반응 좋았죠.
근데 제 거는 씨지 연기.
벨보이인데. 음.
씨지 연기해야 돼요.
씨지
근데
아,
연기는 어때요?
드라마 연기랑은 다르게 막, 막 빵빵 이게 씨지가
초능력 어벤져스처럼.
그래서 상상력을 동원하라는 얘기가 그거 나왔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큰 스케일 크게.
오.
야, 이거 하영 양 거 먼저 왜?
네. 저는
참아야 하느니라.
네. 저에게 제가 맷집이 좋아요.
맷집 여자인데.
한번 깨워주실래요?
누구를?
전 진짜 안 아파요.
하영이를?
네.
우리가 쳐가지고?
네.
어떻게 그렇게 해?
안 돼요, 안 돼요.
저 진짜 괜찮아요. 한번 깨주실래요?
아니요.
진짜 한번.
아니요.
스스로 스스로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어쩌면 박으로?
네, 저를. 아니요, 해주세요.
어쨌건 박을 쳐서 이걸 참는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어.
아, 어떤 게임인지 알겠습니다. 어떤 분인지 알겠습니다. 네.
자, 미스터 차?
네.
음.
저는
차.
나의 눈, 코, 입.
역시, 역시 노래는 레오다.
몰려있다.
가수, 보컬 아니지? 래퍼지?
보컬이에요. 보컬입니다.
진짜? 노래, 노래를 내오지.
뭡니까?
제가 음색 깡패입니다.
음깡.
네, 음깡.
깡.
저도
그냥 깡패지.
VIXX의, VIXX의 음색 깡패.
음깡이에요.
이거 뭐예요?
이제 제가 귀랑 코를 움직일 수 있어요. 귀 봐봐요. 아, 이쪽에 움직여.
아, 근데 그거 어떤 게임인데요?
귀, 귀를 먼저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그거 뭐야, 그게.
제가 잘하는 거 하는 거죠.
아, 그래요?
음.
이제 진짜 없나 봐요. 떨어져 가나 봐요.
진짜 없어.
자, 오늘의 부저는 연기의 제왕!
예! 아우, 이거 안 돼. 참아야 하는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예, 이거는 우리 아이돌 분들.
오, 이거 어떻게 참아.
아, 진짜 별로다.
자, 이번 주는 특별히 일 등으로 상품으로 먹을 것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어? 뭐, 뭐.
먹을 거 고르면 되는 거예요?
세 분이서 한번 합의를 해보세요. 뭘?
한우 아닙니까? 한우?
아.
보통?
다른 건 헤비하지.
지금, 지금 배달되는 걸로.
아, 배달
배달되는 걸로?
그래, 빙수, 토마토 주스 막 이런
사올 수 있는 걸로.
아, 막 이런 후식?
거.
팥빙수.
어, 팥빙수 맛있겠다. 팥빙수 맛.
좋은 걸로.
밀크빙수 좋은데, 그죠?
맛있겠네.
밀빙 좋지.
밀크빙수.
아, 지금 하영양하고 Mina 양은 밀크 빙수로 의견을
밀빙.
그래.
모았고요. 자, N군은
빙수 시켜요.
밀, 밀빙으로 하자, 밀빙.
밀크빙수. 밀빙.
자, 밀크 빙수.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원래 콘서트에서 이렇게 생긴 옷을 입는 엑소 세훈. 그런데 어느 날 유난히 작은 옷을 입고 등장했다. 사실 이날 세훈은 실수로 다른 멤버의 옷을 입고 나왔는데 세훈에게 옷을 뺏긴 멤버는 누구? A. 백현, B. 시우민, C. 수호.
자, 과연 우리 세훈 군은 어떤 분의 옷을 잘못 입고 나왔을까요? 연기의 제왕. 자, 첫 번째 상황입니다. 첫 번째 상황입니다. 요즘 뭐 이런 장면들 많죠?
많죠?
저걸 어떻게 연기해요?
우주 괴물과 싸우는 지구 용사입니다.
퍼시픽 림이란 영화에 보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자, 우리 N군부터 갑니다. 딩동댕이 나와야 됩니다. 아, 저희가 세 분 다 연기를 보고 저희가 한 분을 선택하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그 영화의 그 장면들이 떠오르면 인정입니다.
자, 우주 괴물과 싸우는 지구 용사입니다.
네. 오케이.
준비, 시, 씨지입니다.
우주, 우주괴물이 어디서 옵니까?
씨지. 여기서.
씨지?
아, 본인이 연기하는 대로 우리가 씨지를 넣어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시작.
하!
우주괴물이다. 우주괴물이다. 아, 팔 되게 짧아, 쟤. <laughs>
지금 여덟 명 죽였습니다.
우주괴물 저기 있는데요? 가까이 가야죠.
죽였습니다.
이쪽으로 날라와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
지금 여덟 명 죽였습니다.
어, 자, 아니야, 계속 해야지.
아, 어디, 어디서 막.
대사도 좀 하고, 야, 널 용서자 뭐 이런 거 있잖아.
이게 너무.
대사 치면서 하는 거.
하! 오늘은 내가 널 죽여주겠다! 하! 오늘은 내가 널 죽여주겠다!
<laughs> 어, 어, 재밌어, 재밌어.
아니, 너 연기 못하겠다.
아니, 재밌어. 어, 아니, 재밌어.
자, 봅시다. 하영 양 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연기란 이런 거다.
박 주시면 안 돼요? 박 주시면 안 돼요?
박을?
네.
박.
뭐가 있나 봐요. 시작! 아, 방배야, 방배.
누구한테? 누구한테 하는 거야?
아, 막는 게 있어야 되는구나.
어? 어?
이게 씨지를 어떻게 하지?
아, 근데
찔렀어, 찔렀어.
자, 찔렀어? 어. 치열해, 치열해. 뭐, 치열해. 치열해.
와, 잘한다.
교과서 박스는 뭐야?
진짜.
아, 수고했다.
와, 이거 잘한다. 이거 진짜 인정.
하연아, 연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자, Mina 양.
아, 잘한다.
내가 상상한 건 이런 게 아니었는데.
막는 걸 생각지 못했어.
아, 방패 드릴 거예요.
아, 그 방패예요?
네.
마스크도 돼.
준비, 시작!
체포 봐.
오.
예? 예?
한 대 맞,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자, 도망가고. 그렇지. 제가 또 온다, 또 나온다. 맞고. 이거 치워, 치워. 미안해.
걸그룹인데.
아, 연기잖아요.
연기니까.
연기인데요, 뭐.
그럼요.
그래서 좀 뭐 이렇게 해서. 예.
자, Mina! 아, 하영 양도 아까웠습니다. 예, 간발의 차이로, 예, 여우 조연상.
네.
여우 주연상.
네트워크상의 그 괴물과 싸우는. 자, 우선권 드릴게요.
저요, 저는 B! 시우민 씨.
시민? 왜?
왠지 체, 체구가 되게 아담해 보이세요.
아담하고.
네.
음.
나 이거 알, 알아.
뭔데?
뭘 자꾸 안 해요?
아, 진짜 이거 알아.
<laughs>
나 봤어요.
뭔데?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달라요?
오케이, 알았어.
왜요?
전 정답을 알거든요. 엑소 분들과 저런, 저런 일이 있었을 때 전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거 맞추면 제가 정답으로 해드릴게요.
아, 엑소.
어, 정말요?
예.
제가 지금 맞추면요?
예.
예.
전 C!
C.
수! 아니야?
예.
아, 진짜로?
B! 아, 시우민!
아니야, 나 진짜 저거 아는데? 아, 나 이거 진짜 확신하고 말한 건데?
아니, 왜 그래, 막.
아니, 나 이거 진짜로 알고 말한 거예요.
누구한테 얘기 들었는데요?
수호, 아니, 수호가 그랬다는 걸로 난 알고 있었는데?
괜히 엑소랑 친한 척하면서 우리 수호.
그러니까, 와.
진짜. 아, 우리 수호라네. 아.
아, 증거가 저기 있는데.
그냥 저게 붙어 있는데 수호 오실 수도 있죠.
자, 어쨌든 우리 Mina 양이 또 무섭습니다. 예, 이 주 연속 우승하셨는데 지금도 어, 첫 번째 문제를 맞춰 나갔습니다.
아,
자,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이엑스아이디 하니가 진짜 잘생긴 남자를 봤을 때의 반응이다.
어, 진짜 잘, 잘생겼다. 어, 너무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다. 어, 너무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구나. 어, 대박.
하니를 이토록 심쿵하게 만든 초절정 미남은 과연 누구?
저 알아요.
A. 인피니트 L, B. 샤이니 민호, C. 슈퍼주니어 희철.
안 알려줄 거예요.
민호는 왜 들어가 있지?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절반의 확률로
민호야, 민호야, 억울하면 한번 나와. 너 한번 나올 때 됐어. 자, 이 번 상황은요. 초능력 발휘하는 초능력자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Mina 형부터 가죠. 어떤 초능력을 보여줄지. 갑니다. 준비, 시작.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자, 준봉 카메라 감독님한테 한번 해봐.
염력이구나, 염력.
야, 잘했어. 염력이다.
염력이구나.
염력이야.
아, 염력.
아, 매그니토, 매그니토, 엑스맨.
아, 아, 힘이 다 빠져, 힘이 다 빠져.
아, 많이 지친 거야.
아,
아, 잘했어요.
당기고 당 이렇게 네, 네.
어, 염력.
아, 좋았어요.
이게 받아줘야 되네.
자, 하영양. 자, 준비, 시작.
순간이죠.
집에 가고 싶구나. 집에 가고 싶구나.
아, 사람 마음을 수시하네.
배가 고프구나. 정산이 필요하구나. 정산이 필요하구나. 하얘지고 싶구나. 하얘지고 싶구나.
하얘지고 싶구나.
아, 독심술, 독심술.
아, 아, 좋았어.
아, 사람의 마음을 읽는.
사람을 꿰뚫어보는. 근데 왜 난 집에 가고 싶구나요?
집에 가고 싶으실 것 같아서 몸이 안
몸이 오늘 안 좋았거든요.
아, 몸이 좀 안 좋아서, 예. 예.
아, 지금 감기 몸살 투혼이거든요. 자, 이제 부담이 되겠어요. 염력, 지금 뭐 독심술, 다음에 어떤 초능력일지.
오케이, 저도
독심술 못 이깁니다, 내가 봤을 때.
저도 받아주시면
아, 그럼요.
예, 그럼.
그죠? 오케이.
오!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에, 오, 예, 오, 예.
네. 응원단장! 응원단장!
붉은 악마!
아, 그건
만세!
다시.
네, 다시 네.
아, 그거 아니에요.
네?
그거, 그거 아니고.
네.
하! 하! 아, 좀 받아주면 안 돼요?
우리 얼음, 얼음 시키는 거 아니었어요?
에?
얼음 시키는 거 아니에요?
얼음 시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이렇게 날아가는 거였어요.
아, 저, 하! 이러면 우리 또 얼음 딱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 지금 얼음이 날라와가지고 얼음을 얼린 줄 알았는데?
편집, 편집, 이거, 이거 다시 날아가는 걸로 해주세요.
네? 오케이.
알겠죠? 이렇게 날아가야 돼요.
네.
알겠어요?
어? 어?
무슨 능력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에?
무슨 능력?
에네르기파였습니다.
장풍?
네, 장풍.
자, 이번 연기의 제왕은 하영!
네, 저는 슈퍼주니어 희철 선배님이요.
아,
같은 프로그램을 하시는데 희철 선배님 머리 자르고 오니까 아, 잘생겼구나 하고 한이님께서 놀라시더라고요.
저 패션 프로그램.
아, 이거 뭐, 부연 설명이 필요 없네요. 정답입니다!
희철이가 머리를 잘랐거든, 저때.
정답 영상 볼까요?
진짜 잘생겼구나.
아. 자, 지금 하영, Mina 일 대 일이고요. 아, 하경군, 아, 오늘도 지금 한 문제도 못 맞추고 있습니다.
야, 진짜 오늘 아무것도 못하면 너 진짜 심각한 거야, 이제.
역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번 문제 삼 점짜리 갈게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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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다.
삼 점짜리.
오케이.
마지막 삼 점짜리 갑니다. 자, 하경군 아직 우승 기회 있어요.
네. 네, 이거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오케이. 이번에 내가 진짜 꼭.
자, 이번 상황 주세요.
안녕, 은광이 형, 안녕. 에이, 귀여워, 은광이 형. 어, 어, 은광이 형이 머리를 박고 그래, 벽에다가.
물속의 생물을 향해 은광이를 닮았다고 외치는 성재. 은광이를 닮은 생물의 정체는? A. 오징어, B. 넙치, C. 해파리.
자, 이번 상황은요, 삼 점짜리 걸렸습니다. 자, 주문을 외우고 사 차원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연기입니다. 사 차원의 문이 있고, 터미네이터 같은 거 보면 막 윙윙윙 돌면서 막 휘웅 이러면 또 시공간을 넘어서 다른 데로 가지 않습니까?
문도 자기만의 문을 한번 열어봐요.
이거는 주문이 필요합니다, 주문이.
아, 어렵다, 어렵다.
자, 이번에는 미스터 차부터 갑니다.
또 저부터입니까? 알겠습니다. 아유, 어렵다. <clears throat>
주문을 잘해야지 뭐.
네.
오케이.
주문이 길어요, 사 차원은.
아, 눈 감았어, 지금. 아, 이제 몰입하는 거야.
이제 저 세계를 구할 시간.
내가 가야만 그 세계를 구할 수 있어. 날 불러줘. 날 불러줘, 친구들아.
오! 주문을 외워야죠.
앞에 주문이었잖아요.
이즈발리 잘라 수라 기니 달리 이런 걸 해야지.
어, 그래, 이런 걸 외워야죠.
알겠습니다.
닥터 안 봤어요?
이제 내가 가야 할 시간. 친구들아, 날 불러줘. 오!
미션 코리아.
예?
오, 비스코리아.
필승 코리아. 어, 야, 응원단장이네. 아, 붉은 악마예요.
아니 괜찮아 뭐. 네. 이제 또 우리 또 Mina 한번 봐야지.
자, Mina 양.
저 진짜 외계인 같아. 저 진짜 외계인.
아, 아, 눈, 눈부신 거야.
봤지? 봤지? 아니 나한테 이게 힘이 오니까 가기 싫은데 하면서 가는 그 디테일 봤지?
눈부신 거야.
아, 뭐가
그리고 딱 문이 열릴 때 눈부신 연기.
이게 연기야.
이게 나랑 다르다고?
와.
아까 했던, 아까 앞에 주문 뭐였지 아까?
아, 정확하게 하네요.
잘했어.
네. 자, 이번에는 하영 양.
저는 오십 년대로 가볼게요.
오십 년대로.
오십 년대.
준비, 시작.
여기다. 김수한무 거북이야 두루미. 김수한무 거북이야 두루미. 어. 어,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 도착을 해서 오십 년대 할아버지 만난 거야.
네.
난 진짜 모르겠다.
자, 이번 연기의 제왕은 한 분씩 그럼 정답을 한번 본인이 생각하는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응.
그래요.
저 오징어요.
오징어,
오징어 하나 받고,
B, 넙치.
넙치,
넙치,
저도 오징어 같긴 한데 그럼 해파리.
해파리.
오징어, 넙치, 해파리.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A. 오, 진짜요?
이 중에 정답이 있어요.
알겠죠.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어, 진짜요?
네.
대박.
어, 이 중에 정답이 있어요.
우와. 우와.
과연 막판 뒤집기 삼 점짜리 점수가 걸려있는 정답은 A!
뒤집게.
오징어!
아, 너무하다, 진짜 성재 오빠.
자, 정답 영상 보겠습니다.
형한테 오징어야.
야, 은광이가 오징어라고?
안녕, 은광이 형 안녕. 에이, 귀여워, 은광이 형. 어, 어, 은광이 형 머리를 바꿔 그래, 벽에다가.
자, 이번 주 우승은 오하영!
축하합니다.
아, 우리 하경군 삼 주째 빵점이네요. 자, 우리 지금 개편하고 사 주인데요. Mina 양이 두 번 우승, 하영 양이 두 번 우승입니다.
이 대 이 축하합니다, 하영 양. 빌빙.
자, 일 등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과자야?
호두과자 같은 것 같은가 봐요.
어우, 좋네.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
드셔보실래요?
아, 아니요.
아니, 아니야.
일 등만.
진짜 맛있어요. 지금은 여름이거든요.
어.
들, 들래요? 애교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일 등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애교, 애교라니요.
안 드실 거예요?
먹고 싶어요.
일 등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경이가 몇 살이지?
하영이가.
스무 살이요. 진짜 맛있어요.
아, 우리, 우리 하경이가 다음 주에는 꼭 일 등을 하기를 바랄게요.
네.
예.
진짜 꼭, 꼭 도와주세요.